지금 미국 워싱턴에 가 있는 전한길 전 한국어 일타 강사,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후에 본인에게 공천 청탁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인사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전한길 발행인이 장동혁 후보를 도와서 당 대표가 됐다고 하니까 거기가 큰 줄인 줄 알고 그래서 인사를 하는데 공천에 받도록 내년 지방선거에서 공천을 받도록 해달라 이런 전화가 온다고 합니다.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에게 영향력이 있거나 힘이 세다고 보고 놀랍게도 벌써 인사나 내년 공천 청탁이 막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오늘도 방송을 어젯밤에 했는데 오늘도 청탁 전화가 받았지만 저는 그런 역할을 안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장동혁 대표에게 부담을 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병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계파 형성하는 건데, 자, 이 계파는 딴 게 있는 게 아니고 누구 밑에 들어가면 누구에게 부탁하면 공천을 받게 해주고 거기 들어가면은 그 다음 그 계파로서 계속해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.